여러분 안녕하세요. 슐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포틀랜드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샌프란시스코 갔다가 이번 주에는 오레곤 포틀랜드로 왔어요. 지난주에 GDC라고 게임 개발 컨퍼런스가 있었는데 거기서 미팅 한 60개 정도를 하고 왔더니 목소리가 조금 쉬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포틀랜드는 처음 왔었던 게 2009년도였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14년, 15년 만에 왔는데 너무 감회가 좀 새롭고 남다른 거 있죠. 제 출장 브이로그도 좋지만 오늘은 그냥 허심탄회하게 여러분들에게 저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제가 가족하고 처음 이민을 왔을 때가 2006년도였었거든요. 그때 가족 이민을 같이 왔었던 때가 이곳 포틀랜드였습니다. 사실 정확히 말하면 완전 포틀랜드 도시 중심가는 아니고 포틀랜드에서 다리를 건너면 있는 워싱턴의 굉장히 작은 시골 마을로 갔어요. 여러분, 저 그때 고등학교 2학년이었거든요. 근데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어요. <laughs> 진짜 기본적인 거 뭐 Hi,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뭐 이 정도 했지 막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않았거든요. 너무 막막한 거예요. 대학 들어가고 준비하고 그래야 되는데 영어를 이렇게 못하니까. 그때 저희 고등학교에 카운슬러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선생님이 저보고 좋은 대학 들어갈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그 정도로 제가 영어를 정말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자마자 진짜 안 되겠다 싶어서 영어 공부를 미친 듯이 했습니다. 학교가 4시쯤 끝나는데 그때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면 그냥 가족들하고 또 한국말만 하잖아요. 전 그 시간에 영어를 더 배워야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알바를 하기로 이제 결심을 했어요. 근데 뭐 영어를 배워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제 저희 생활이 넉넉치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생활비를 또 벌어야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알바하고 이런 뭔가 로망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레스토랑에 다 면접을 보는데 진짜 다 떨어지는 거예요. 영어를 너무 못하니까. 그리고 안 되겠다 싶어서 저를 고용할 것만 같은 그런 곳에 면접을 갔습니다. 그때 그 레스토랑, 그때 거기가 팬다 익스프레스라고 아시안 음식을 파는 이제 패스트푸드점이었어요. 크게 뭐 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패스트푸드 음식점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면접을 딱 붙고 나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영어가 좀 늘고 나서는 버팔로 와일드윙이라는 스포츠 바 겸 약간 치킨 윙 같은 거 파는 그런 음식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호스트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그 호스트가 뭐 하는 거였냐면은 사람들이 이제 음식점으로 들어오잖아요. Hi, how are you? Is it table for two? <laughs> 몇 명 왔냐고 하고 그 자리에 앉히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때 제가 안 해본 알바가 없을 정도로 핸드폰도 팔아보고 레스토랑에서 일도 해보고 그때 정말 다양한 일을 하면서 제 어렸을 때의 경험을 이렇게 쌓아 나간 것 같아요. 제가 오후 shift랑 저녁 shift부터 일을 했는데 그게 주로 한 5시부터 밤 12시까지 이렇게 하는 그런 shift였어요. 그래서 오전 7시부터 4시까지는 학교 가고, 그리고 5시부터 12시까지는 알바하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새벽 2, 3시까지 공부하고 숙제하고 자고, 이런 삶을 제 고등학교 2학년 미국 도착하자마자 부터 대학교 끝날 때까지 계속 알바와 공부를 병행하는 이런 삶을 살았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되게 대견하다고 생각하는 게 레스토랑에 계속 막 사람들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짬을 이용해서 영어 공부를 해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카드에다가 영어 단어를 이렇게 빼곡하게 써서 갔어요. 그리고 틈새 시간을 이용해갖고 영어 공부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일할 때는 진짜 몰랐는데 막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니까 워낙 막 스포츠바 이런 데서 일했으니까 막 진짜 시끄럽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할 때는 진짜 모르겠는데 집에 가는 길에 너무 졸리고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사람이 3, 4시간밖에 안 자니까 이게 너무 피곤하니까 집에 딱 도착을 해서 주차장에서부터 너무 졸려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 앉아가지고 몇 번 이렇게 잠들고 그렇게 제 몸을 막 갈다시피 1년을 그렇게 갈다시피 서빙하고 학교 생활하고 또 영어 공부 저녁에 하고 이러니까 진짜 영어를 제법 1년 차쯤에는 진짜 영어를 잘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벌었었던 돈이 뭐 당연히 생활비로 들어가고 제 학비로 들어가고 이러긴 했지만 여러분 저 그때 돈 진짜 많이 벌었었거든요. 미국은 팁 문화가 있잖아요. 이 팁 문화가 있으니까 와, 제가 서빙하고 이럴 때는 cash가 진짜 이만큼씩 있는 거예요. ATM을 간 적이 없을 정도로 막 3, 4천 불씩 팁으로만 그렇게 고등학교 때 벌었어요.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그 당시만 해도 포틀랜드에 이제 아시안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제가 지금 와도 아시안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당시엔 진짜 동양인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하면서 정말 인종차별도 많이 받고 손님들한테 영어 못한다고 구박도 엄청나게 많이 받고 그렇게 힘들게 이리 까이고 저리 까이면서 이제 미국 생활을 시작한 게 지금의 저를 만들어주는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때 배웠었던 사람들 응대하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영업하는 방법, 나를 셀링하는 방법, 제가 지금 사회에 나와서 취직하고 뭐 면접 보고 지금 이 회사에서 일하는 이 파트너십 롤을 하는데도 정말 큰 도움이 되었고, 그리고 또 신기하게 제가 사이드로 애슈베리라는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에도 그렇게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정말 여러 나라 사람들하고 같이 협업해가지고 딱 한 가운데서 여러 사람들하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롤을 맡고 있거든요. 다양한 사람들을 응대하고 이렇게 대하는 방법을 배우다 보니까 참 커뮤니케이션만큼은 애슐리다 이런 칭찬을 항상 듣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자신 있는 분야인 거 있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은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지만 여기 살 때 정말 힘든 일이 너무너무 많았었거든요. 그냥 여기 포틀랜드 그때 저를 생각하면 그냥 힘든 기억밖에 떠오르지가 않아서 여기를 딱 뜨고 나서는 별로 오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랬던 제가 이렇게 좋은 방에 묵으면서 회사를 대표해서 이렇게 출장 온 저를 보는데 그냥 감회가 되게 새롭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카운셀러 선생님한테 아, 나도 좋은 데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냐 좀 도와달라고 했는데 카운셀러 선생님이 저는 절대 좋은 대학 못 갈 거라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왜 이렇게 오기가 생기는 거야? 나 할 수 있는데? <laughs> 그러고서는 포틀랜드 떠나고 나서 제가 정말 가고 싶었었던 UC 버클리 대학교에 장학금 받고 심지어 상위 4% 안에 드는 점수로 졸업을 했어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롤, 저희 회사, 가족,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 사업 등등등 지금 제가 일궈낸 모든 것들이 제가 앞만 보고 달려오면서 진짜 힘들게 이뤄낸 거라 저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하나의 약간 희망 같은 그런 존재예요. 많은 분들이 제가 밝고 막 에너지 넘치고 이러니까 걱정 없이 힘든 거 하나 없이 이렇게 큰 줄 아는데 그런 힘든 순간이 있었기에 저희 지금의 밝음, 이 에너제틱함이 되게 더 소중하게만 느껴지더라고요. 그거를 딱 여기 왔는데 더 느꼈어요. 여러분, 지금 앞이 너무너무 캄캄하고 안 보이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되게 막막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포틀랜드에 살 때 어디서 듣고 되게 힘냈고 위로가 되었었던 말이 있었는데 그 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주고 싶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곳은 캄캄한 동굴이 아니고 조금만 힘내서 앞으로 가다 보면은 빛이 보이는 터널이에요. 그리고 지금 실패해서 힘든 순간이 있으면 앞으로 살면서 이 실패한 경험들이 진짜 빛을 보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 오니까 이렇게 센치해지네요, 여러분. <laughs> 전 이제 또 출근을 하러 가야 돼서 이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안녕.